1997년 로베르토 베니니가 감독하고 주연을 맡은 영화가 있습니다. 근데 이 영화의 제목이 인생은 아름다워라는 영화인데 혹시 보신 분 계십니까? 네, 예, 아멘을 하시고 감사합니다. 특별히. 예, 세계 제2차 세계대전을 그린 영화인데요. 전쟁으로 가족들이 흩어지면서 그의 애환과 그리고 사랑과 슬픔을 그린 영화입니다. 저도 이 영화를 한 10번 정도 봤거든요. 너무 재밌고 감동스러웠어요. 이 영화를 보면 슬픈 영화인데 웃으면서 볼 수 있는 영화였습니다. 또한 웃으면서 눈물 흘린 영화가 바로 이런 영화였어요. 이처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도 이와 같습니다. 예수를 처음 만났던 순간을 혹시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주님과의 첫 만남이 내 생에 찾아오셨고 그리고 눈물 흘렸던 그 순간, 눈물 흘렸지만 내 생의 가장 기쁨의 순간이 바로 그때 순간이었던 거예요. 마치 꿈꾼 것 같았던 모습이 아마도 예수님과의 만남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기쁨과 눈물이 공존하며 그의 생애 가운데에 마치 꿈꾼 것 같았던 일이 벌어지게 되어졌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시편 126편 1절의 말씀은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봉독해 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라고 되어 있죠. 이제 그들이 400년 동안 기도한 그 기도의 염원이 응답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들의 입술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꿈꾸는 것 같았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어떤 기도 제목은요, 응답이 잘 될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또한 어떤 기도 응답은요, 지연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가 한 세기도 아니라 바로 무려 400년 동안이나 기도가 지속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응답되었어요. 오늘 말씀은 시편 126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혹시 성경책이나 그리고 스마트폰 어플에 보게 되었으면 시편 126편을 딱 펼치시면 그 위에 표지 위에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찾으셨습니까? 예, 좋은 성경책들은 다 써 있더라고요. 그렇게 찾지 않으셔도 돼요. 다 써 있어요. 이렇게. 시편 120편부터 134편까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고 총 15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성전에 올라갈 때에 시편 120편을 읽고 또 한 계단에 올라갈 때 시편 121편을 읽고 또 한 계단에 올라갈 때 시편의 말씀을 읽으면서 말씀을 묵상했어요.
성전에 예배드리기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니 여러분, 그 말씀이, 그 예배가 어떻겠습니까? 은혜를 받지 말라고 해도 은혜를 안 받을 수가 없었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과 심령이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주의 말씀에 성전에 올라올 때에 주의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렇다면 성전에 올라가는 계단 앞에 선 우리를 향해서 시편 126편의 말씀은 우리를 향해서 어떤 영적인 말씀을 주실까요? 첫 번째, 눈물 흘리며 씨를 뿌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이라고요? 눈물 흘리며 씨를 뿌려야 한다는 거예요. 눈물 흘리되 어떤 눈물이요? 씨를 뿌리는 눈물을 흘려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오늘 본문 말씀에 시편 126편 5절 말씀을요, 같이 함께 천천히 또박또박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봉독할까요? 시작! 눈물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이 말씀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외우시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 1절에 한 번 더 읽었잖아요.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뭐했던 것 같다? 꿈꾸는 것 같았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일상적인 기도가 아니라요, 우리가 400년 동안 염원했던 기도가 응답이 되었습니다. 하루아침에 응답이 된 것은 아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기도에 응답이 되니 그 일상이 무엇이 되었습니까? 기적이 되었다는 거예요. 일상이 기적이 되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일상이 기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을 보면 기적이잖아요. 여러분 매일 아침마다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고백하지는 않습니까? 내가 정말 예수를 믿다니 깜짝 놀랄 때가 있지 않아요? 안 그래요? 여러분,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옆에 있는 사람들 쳐다보십시오. 도저히 도저히 이 사람은 얼굴과 인상과 모든 것을 성격을 보게 되어지면 예수 믿을 것 같지 않은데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참 놀랄 때가 참 많아요. 한 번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데요, 옆에서 어떤 분이 저를 유심히 쳐다보더라고요. 근데 쳐다보는 것도 좋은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스캔을 해요. 이렇게요. 좀 이렇게 몰래 쳐다보면 괜찮은데 이렇게 쳐다보니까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러더니 갑자기 저에게 이렇게 물어봐요. 목사님이세요? 아니, 그 물음의 요인이 무엇인가 고민하고 있고 이걸 맞다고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는 찰나에 저도 자연스럽게 오묘한 대답을 했습니다. 맞을걸요?
일상이 기적이 돼요. 일상이 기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눈물 흘리며, 5절 말씀처럼 눈물 흘리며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일상은, 우리의 신앙은요, 눈물 흘리되 어떻게 해요? 그 눈물에 씨앗을 심어야 될 줄 믿습니다. 느헤미야서에 보게 되었으면요, 느헤미야가 자신의 나라의 성벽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느헤미야는 지금 자신의 위치가 가만히 있어도 자신의 삶의 터전은 괜찮아요. 모두가 뭐랄 이유 없습니다. 그런데 그 나라의 고통에 자신의 고통이 있냐? 느헤미야서 1장 4절 말씀에 보니까 울며 수일 동안 슬퍼하며 금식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무려 4개월 동안이나. 그리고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었을까요? 일사천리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며 무려 52일 만에 성벽을 완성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무엇을 심었어요? 눈물의 씨앗을 심었어요. 모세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 완고한 성격을 갖고 있었던 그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주 앞에 돌아오기를 소망하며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옵소서라는 그의 말씀을 의지하고 함께 기도했습니다. 목숨을 걸듯 기도했어요. 그리고 다시금 회복시켜줘요. 그럼 여기서 완고하다는 뜻이요, 어떤 뜻을 가지고 있죠? 고집이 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사전적 의미예요. 그런데 성경적 의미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출애굽을 했어요. 그리고 먹을 것이 없을 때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고 밤에는 불기둥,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의 놀라운 발걸음을 지키시고 보호하셨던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어요. 그런데 그 은혜를 경험했을 때 조금만 빈틈만 되어지면 그 빈틈을 비집고 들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누구를요? 우상을 섬기는 이 모습을 완고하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심정은 어떻습니까? 혹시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만 내 심령 가운데에 완고하여 다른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것으로 찾는 우리의 모든 방법과 신앙의 발걸음을 보진 않습니까? 다시금 주님을 붙잡아야 돼요. 로마서 9장에 보게 되었으면 바울 사도는요, 자신의 민족을 향해서 기도했습니다. 철저하게 자신의 고통이냐, 그렇게 함께 나에게는 큰 고통이 있었고 애통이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었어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만 내 민족들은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의 고통과 그 아픔과 인을 통해서 그들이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위하여 함께 애통하며 기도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뜨거운 여름 우리가 기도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어떤 이유입니까? 사역보다 중요한 이유인 기도가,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기도가 사람을 변화시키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과의 모든 권세를 물리칠 수 있는 역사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니까 생각나는 것이 하나 있는데요. MK들을 뭐라고 하죠? 미션 키즈라고 합니다. 선교사님 자녀들이라고 말을 해요. 근데 목사님 자녀들을 뭐라고 하죠? PK라고 해요. 근데 저희 자녀들이 목사님 자녀들의 그 목사님 자녀들만 모이는 수련회에 갔었거든요. 공감대가 형성되어지니까 2박 3일 동안 밤새도록 서로 웃으며 즐거워하며 애환을 나눴다라고 해요. 근데 그 가운데에 설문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부동의 1위가 무엇이냐면, 제발 우리 아빠가 설교 시간 때 자기 이름을 가지고 예화를 들지 말라는 거예요. 목사님들, 전도사님들 잘 들으셔야 돼요. 절대 아이들의 이름을 거론해서 예화를 쓰시면 안 돼요. 그런데 저는 딱 한 번만 쓸게요. 딱 한 번만. 근데 저희 아니가, 막내애가 저녁에 잘 때마다 항상 기도를 해주거든요. 근데 기도하는데 그날따라 참 피곤한 거예요. 피곤할 때가 있죠. 그래서 잠을 자라고 잠시 누워있는데 저쪽 먼 발치에서 막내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빠 기도해줘 라고 하더라고요. 일어나려고 하니까 여러분 힘이에요. 피곤해요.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빠가 오늘 피곤하니까 네가 셀프로 해. 그런데 깜짝 놀랄 만한 화답을 내게 오는 거예요. 어떻게 목사가 기도도 안 해주냐. 깜짝 놀랐어요. 반 정도 일어났어요, 제가요. 일어나려고 했는데 발이 안 움직여요. 그래서 다시 누웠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빠가 오늘은 정말 피곤해서 그러니까 야, 오늘은 네가 셀프로 하자. 알았지? 했다 치고 셀프로 하자 했더니 그 밝은 얼굴과 그 입술 가운데 천연덕스럽게 마지막 결정타를 저한테 날리는 거예요. 기도 안 해주면 최성은 담임 목사님께 일러버린다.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기적이 있냐면 저도 모르게 일어나서 눈 떠보니까 기도하고 있더라는 거죠. 꽉꽉 눌러서 아주 그냥 세게 기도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눈물에 기도의 씨앗을 뿌려야 해요. 해외 선교, 국내 선교, 가정과 나라와 지구와 목장과 교회를 위해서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들에게 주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그 일상의 기적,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일상의 기적이 여러분의 기적이 되기를 바랍니다. 일상의 기적, 그 일상이 되어 우리 모든 사역과 섬김과 사역의 자리 가운데 그렇게 나타날 것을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이렇게 한번 말씀해 보죠. 일상이 기적이 될 줄 믿습니다.
네, 맞아요. 기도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는 것이 있다라면 일상이 기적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E.M. 바운즈는요, 기도에는 능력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 능력이 무엇이냐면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주기도문에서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하늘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두 번째로는 무엇이냐면 우리 마음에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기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왜 복음이 이 시대 가운데 능력을 잃어버렸습니까? 우리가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심으로 기도하지 아니하여 우리 가운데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내 마음 가운데에 완성되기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요, 하나님의 비밀과 지혜와 사명을 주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요, 하나님의 사명도 못 받고 지혜도 못 받고 하나님의 사역의 사명의 자리도 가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철저한 하나님의 비밀을 찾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라고요? 기도하라는 기도. 마지막 네 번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속에 성취되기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운동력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우리의 골수와 심령을 쪼갠다고 했습니다. 말씀 속에 나타난 그 약속의 말씀이 우리 안에 성취되기 위하여 무엇이에요? 우리는 말씀을 읽고 그 말씀 가운데 부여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모든 기도의 영성을 쌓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고 E.M. 바운즈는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E.M. 바운즈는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손발을 묶이고 하나님의 역사도 나타나지 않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사역의 자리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선교를 나가는 동역자들의 발걸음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우리의 목장에 살아 움직이도록 눈물로 기도하십시오. 지금 당장은 아닐지라도 여러분의 기도가 기적이 되고 역사가 되어 평범한 일상이 기적의 일상 그리고 역사의 일상이 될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맞아요. 우리가 기도로 씨앗을 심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일상이 기적이 되는 놀라운 기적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나타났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한 걸음 더 나가서 마지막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까지 안 이어가고 두 번째로 가겠습니다. 눈물로 흘린 자에게 주시는 특권이 있는데 그것은 기쁨이라는 거예요. 무엇이요? 눈물 흘린 자에게 주시는 특권, 그것은 기쁨이다. 우리 옆에 분에게 이렇게 한번 말씀해 보겠습니다. 눈물 흘린 자에게 기쁨이 주어집니다. 시작.
네. 여러분, 기도할 때에 기도에 눈물을 흘려야 돼요. 눈물이 안 흘리려면 여러분 주먹을 쳐서라도 눈물을 흘리도록, 그 눈물이 철철 흘러넘쳐서 영혼을 위해서 나의 사역의 자리 모든 것을 향해서 기도해야 되는 게 우리의 모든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서 여러분 시편 126편 5절과 6절 말씀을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한번 봉독해 볼까요? 시작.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6절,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라고 되어 있죠. 그럼 이 짤막한 구절 안에 여러분 반복되는 단어가 있더라고요. 그것은 무엇이냐 보니까 기쁨이라는 단어예요. 이 기쁨이라는 단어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자녀들이 아직 연소할 때입니다. 어릴 때인데 여러분 크리스마스 때가 되어지면 무엇을 하죠? 아이들이 기대를 해요. 어떤 기대요? 선물을 받을 것 같은 그 기대를 합니다. 그리고 어떤 선물을 받을 건지 미리 부모님들은 이야기를 하죠. 나누죠. 아, 이런 선물 받고 싶어요, 아빠라고 하죠. 그리고 이렇게 거짓말 아닌 거짓말을 합니다. 저녁에 일찍 자야 선물이 올 거야. 일찍 재웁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무엇을 하죠? 옷을 입고 마트 가야 돼요. 온 사방팔방 마트를 다 뒤졌지만 그것에 원하는 아이들의 장난감을 구하기 위해서 가져와서 포장을 하죠. 거실에 놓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는 마는 둥 아이들에게 말하죠. 얘들아, 선물이 왔어. 깜짝 놀라요. 그리고 선물이 온 것에 대해서 깜짝 놀라며 선물을 풀어봐요. 그리고 선물을 풀어보면서 그 박스 안에 내가 원했던 그 선물이 있는가를 딱 펼쳐보았을 때에 그 원했던 선물이 있었을 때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와! 라고 표현을 해요. 여러분, 제 생에서요, 우리 자녀들이, 아이들이 그렇게 소리를 질러본 적을 난생 처음 봤어요. 우와! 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이 기쁨이라는 표정이 바로 여기 있어요. 소리를 지르며 기뻐하는 것, 바라고 소망하는 것이 응답되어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소리 지르는 것, 우와! 라는 거예요. 그리고 5절과 6절에 다시금 반복되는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무엇이에요? 씨를 뿌리며 라는 단어예요. 씨를 뿌리며. 농부가 곡식단을 거두기 위해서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장면이 연출되고 있죠. 농부가 씨를 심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 그 씨를 볼 때에 얼마큼 키가 자라죠. 그리고 어느 순간 열매를 맺힙니다. 열매를 맺혔을 때 그 소소함의 기쁨을 누구만 알 수 있습니까? 그 씨앗을 심었던 농부만 알 수 있는 거예요. 매일 달라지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농부는 알 수 없는 미소를 짓게 되어지는 거죠.
이것이 농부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영혼을 향한 마음도 이와 같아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마태복음 16장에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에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라고 하지 않습니까? 영혼에 대한 기쁨이 우리 안에 나타나야 된다는 거죠. 과거의 일인데요, 세교 자매가 왔습니다. 세교가 오면 마을장과 목장과 함께 심방을 가게 되어지죠. 근데 앉자마자 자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는 딱 앉는 순간부터 자매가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뭐 잘못한 거 있나? 예배 끝날 때까지 울어요. 자매님 혹시 기도 제목 있으십니까? 여쭤봤더니 남편이 예수 믿는 게 자신의 소원이고 기도 제목이래요. 남편을 향해서 이름의 석자를 놓고 함께 기도하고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참 은혜로웠어요, 저도요, 웬만하게. 그런데 여러분, 그 기도 제목이 있은 이후에 며칠 지나지 않아 마트에서 그 자매님을 봤어요. 보니까 무엇이 생각나죠? 남편의 기도 제목이 생각나는 거예요. 그 남편을 딱 봤습니다. 남편을 딱 보니까요, 여러분, 저에게는 확신이 생기더라고요. 이 사람은 절대 교회 나올 사람이 아니다. 저 안에 확신이 생기는 거예요. 예사롭지 않게 생겼어요. 그럼 바늘 하나 딱 찔리면 피 한 방울 나오지 않을 것 같은 그 차가운 인상, 오랜만에 보는 인상이에요. 그래서 저는 확신했어요. 이 사람은 기도해도 안 될 사람이다 라고 확신했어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깜짝 놀랐는데 몇 달 후에 그 자매님이 저를 찾아왔어요. 남편이 등록했다는 교회를요. 그때 할렐루야 나와야 되죠. 다시 한번요. 남편이 등록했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런 할렐루야 표현이 나와야 되는데 저한테는요, 설마예요, 설마. 설마. 에이, 아닐 거야. 다시 한번 정말 등록하셨어요? 네, 왜? 등록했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몇 달, 몇 차례 지나지 않아 이 자매님이 밤마다 어떻게 되는가 물어봤더니 이 딸이 있는데 딸이 아버지가 매일같이 아버지를 위해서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밤마다요. 주님, 우리 아버지가 예수 믿기를 소망합니다라고 간절한 모습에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딸과 내 아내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안 되겠다, 교회에 등록해야겠다는 그 마음을 주셨다는 거죠. 또 얼마 지나지 않아 저를 자매님이 찾아왔어요. 목사님, 우리 남편이 새 생명을 등록했어요. 아니, 이게 어떤 게 된 일이에요? 여쭤보니까 이 자매님이 이렇게 말해요. 교회에 등록하면 새 생명을 꼭 들어야 된다라고 자기 소원이래요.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내 사랑하는 사람의 소원을 들어준다는 것, 울며 겨자 먹기로 새 생명을 듣습니다. 1과 어떤 여인의 변화된 이야기를 살펴보죠. 이 여인에 대해 얘기를 들으면서 마음에 감동을 받습니다. 2과 어떤 남자의 변화된 이야기를 살펴보는데 이 남자의 이야기가 내 이야기하는 것 같더래요. 3과 무엇을 했죠? 새 생명의 다리를 건너가 이분이 여기서 뒤집어졌어요. 구원을 받아요. 조금 있다가 목장에 나가요. 난생 처음 보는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하며 술도 먹지 않는데 어떻게 울고 즐기면서 함께 기뻐할 수 있는가? 여기서 교회 생활과 목장 생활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놀라운 사실은요, 이분이 선교사님이 되셨어요. 이야, 예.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며 씨를 뿌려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영혼에 대한 기쁨이라는 것이에요. 이 기쁨이 우리 안에 있었을 때 생각과 마음과 심령이 변화되어지고 전혀 변하지 않을 것 같던 그들의 모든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사실 믿으십니까, 여러분? 맞아요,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지고 함께 선포하며 나가셔야 돼요. 그런데 때로는요, 어느 순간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응답이 빠르게 될 때가 있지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400년 동안 기도 한번 해보세요. 아마 그 기도를 포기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아니함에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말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2020년 1월 2일부터 23일까지인데 총 4부작으로 진행된 예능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의 이름은 런이에요. 런. 말 그대로 뛰는 프로그램인데요. 그냥 뛰는 것이 아니라 42.19km 마라톤을 뛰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4명의 연예인이 나와서 자신 스스로 뛰면서 연습을 하는데 고난고초가 참 많아요. 여러분, 별로 뛰지 않았던 사람들이 뛰게 되었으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한 20km쯤 뛰게 되었으면 골반이 아프기 시작합니다. 이 무게 때문에, 자신의 무게 때문에. 그러니까 어느 정도 뛰게 되었으면 다시 허리가 아프기 시작해요. 목이 아프고 어깨가 아프기 시작해요. 42.195km를 뛰기 위해서 4명이서 고군분투하는데 25km 마이 구간에서 이 네 사람이 주저앉아요. 여러분, 도저히 안 되겠다고, 포기해야겠다라고. 한 사람이 포기하라고 앉아 있는데 깜짝 놀랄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자신 앞에 갑작스럽게 78세 노인분이 뛰기 시작하는 거예요. 깜짝 놀라요. 저 노인분도 뛰기 시작하는데 나도 뛰어야겠다 하는데 발이 안 움직여요. 그래서 다시금 주저앉습니다. 그런데 유모차를 끄는 한 자매가 아이를 놓고 유모차를 끌면서 뛰는 모습을 바라보게 되었어요. 깜짝 놀랐죠. 안 되겠다, 다시금 일어나자 하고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다시금 또 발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포기해야 될까 하는데 아차 싶은데 저쪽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한 다리가 없고 양쪽에 목발을 지었던 한 사람이 친구들과 함께 더불어서 뛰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요. 넌 할 수 있어. 넌 괜찮아. 넌 할 수 있어. 포기하지 마. 우리가 있잖아. 괜찮아. 라고 하면서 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모습을 바라보고 나도 모르게 자신도 모르게 뛰기 시작해요. 여러분. 그 뛰면서 함께 서로 간에 치업을 합니다. 힘내. 괜찮아. 할 수 있어. 넌 포기하지 마. 이 기도의 응답이 될 거야. 괜찮아. 할 수 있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니까 괜찮아 라고 그렇게 함께 치어업을 해요. 그리고 무려 5시간 넘도록 그는 완주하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나 여러분 가운데 기도 제목들이 있으세요? 아마 포기하고 싶었던 기도 제목들이 있었을 거예요. 아니요, 포기하고 싶은 것도 아니라 아예 내놨던 기도 제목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다시금 가지고 오세요. 그리고 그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선포하며 기도하십시오. 오늘 기도했을 때 400년 동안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염원했던 출애굽을 하고 그들이 그렇게 가고 싶었던 본향을 향해 가는 발걸음이 기적의 기쁨이었듯 우리의 모든 자리에서 이런 기쁨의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같이 기도하되 눈물의 씨앗을 심어야 돼요. 바라고 소망의 모습을 그리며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는 역사입니다. 기도는 기쁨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믿음의 발걸음입니다. 그리고 이 기도의 씨앗을 품었을 때 우리는 이렇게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이러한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기도합니다.